안녕하세요. 멋진 아재입니다. 주식시장의 대박, 주식 대박인데요. 요즘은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제가 사드 보복주는 언젠가 풀린다. 그럼 사드 보복주 중에 안정적 투자를 할 수 있는 대형주를 관심을 가져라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맞는 건가 안 맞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북한과 미국이 지금 막 달리고 있잖아요. 자칫 잘못하면 전쟁까지 가는 위기 중에 위기 상황이에요. 여기서 어떻게 될까요? 전쟁이 날까요? 안 나는, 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안 나겠지요. 그렇지만 뭔가 탈출구는 필요하지 않을까요? 김정은 입장에서는 분명히 탈출구가 필요할 거고요. 트럼프 입장에서도 뭔가 자존심을 세울 필요가 있어요. 그럼 어딘가엔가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될란지. 그 탈출구가 어떻게 될란지를 모르겠어요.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 투자하라 마라, 야, 이렇게 말하기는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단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배당주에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어요. 지금은요. 지금이 팔월이잖아요. 그러면 십이월이면 이제 어, 이해도 가는데, 지금쯤 사드 보복의 피해를 많이 보면서도 배당이 좀 많은 안정한, 안정적인 대형주? 뭐 소형주라 해도 지난 십 년간 꾸준히 성장을 했고 또 시총도 계속해서 늘어났다면 소형주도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연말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연말을 생각해서 배당을 많이 받는 주식들을 좀 이렇게 많이 사놓으면 어떨까. 너무 많이는 말고요. 저는 다섯 종목이 넘으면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다섯 종목을 관리할 수가 없어요. 물론 장기 투자를 할 경우는 좀 예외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단기 투자는 다섯 종목을 넘지 마세요. 그리고 저는 단기 투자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도박이 도박. 예. 지금 저는 그래요. 주식시장 속에 대박이 어디 있을까? 이런 경제도 안 좋고 뭐 좋은 게 반도체 호황 뭐 이거 아니에요? 디스플레이 호황 뭐 이것 때문에 지금 경기가 좀 이렇게 착시적으로 좋아 보인다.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. 나머지 대부분이 지금 안 좋으니까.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착시적으로 보이는 게 아니라 경기도 안 좋잖아요. 게다가 전쟁 위협이 지금 상존하고 있는 상황이고 사드 보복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내가 좋은 주식 찾기란 진짜 어렵습니다. 여기는 연말 배당을 해서 지금쯤은 투자를 해보면 어떨까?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결국 주식시장에 지금 대박을 낼 수 있는 것, 그것은 위기 속에 기회도 잡으면서 그 속에서 연말에 배당까지 받아낼 수 있는 배당주에 관심을 가져보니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주식시장 속에서 대박, 주식 대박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